안녕하세요. 오늘은 한 사용자분께서 공유해 주신 자료를 바탕으로요. 그 OpenAI의 한국 사용자 개인정보 보호 문제를 좀 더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네.
최근에 OpenAI가 한국 법인 설립한다는 소식이 있었잖아요.
아, 네, 맞아요.
바로 그 시점에 한 사용자분이 ChatGPT랑 제미니에서 자기 실명이 동의도 없었는데 그냥 노출됐다고 문제를 제기하신 거예요.
아, 실명이요? 그건 좀 심각한데요?
네, 그래서 OpenAI 본사하고 국내 대리인한테 직접 연락까지 하셨다고 합니다.
네, 이 사용자분의 경험이 상당히 중요한 지점을 건드리는 것 같아요. 과연 이런 거대 AI 기업들이 개인정보 보호라는 기본적인 책임을 뭐랄까, 제대로 하고 있는지, 특히 한국에서는 법규를 잘 지키고 있는지, 또 사용자와 소통은 어떤지 이런 걸 들여다봐야 할 시점인 거죠.
그렇죠.
사용자가 겪었다고 주장하는 그 구체적인 문제, 그리고 OpenAI 쪽 반응은 어땠을까요? 그게 궁금하네요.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가 바로 이 사용자분이 직접 쓰신 블로그 글입니다. 여기 보면 문제 발생부터 본사 연락하고 또 국내 대리인을 어떻게 찾아냈는지 그 과정하고 문제의식이 아주 생생하게 담겨 있거든요.
아, 블로그 글이군요. 직접 쓰신 거라 더 생생하겠네요.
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좋습니다.
먼저 어떤 일이 있었는지 좀 더 자세히 보면요. 2025년 5월 12일하고 26일 두 번에 걸쳐서요.
네.
ChatGPT 화면에요. 사용자분은 아무것도 입력 안 했는데 시스템 응답에 그냥 본인 실명 전체가 딱 나왔다는 거예요.
오, 입력도 안 했는데 이름이요?
네. 그리고 제미나이에서도 비슷한 일이 있었는데 이때는 심지어 위치 정보까지 추론돼서 노출됐다고 주장하고 계세요.
위치 정보까지요. 와, 이거 진짜 당황스러우셨겠는데요.
그렇죠. 그래서 사용자분은 이게 명백하게 개인정보보호법하고 정보통신망법 위반이다 이렇게 보고 계시고요.
여기서 언급된 법들이 중요하죠. 개인정보보호법은 말 그대로 이름 같은 식별정보 처리 규정이고 정보통신망법은 특히 온라인 서비스 제공자의 책임을 다루거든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 법들의 근거에서 문제를 제기하신 거죠. 문제를 알자마자 바로 OpenAI 본사 보안팀에다가 스크린샷이나 기술 로그 같은 증거 자료를 싹 첨부해서 이메일을 보냈다고 합니다.
네. 5월 12일에 처음 보내고 답이 없으니까 26일에 다시 보냈는데 돌아온 건 그냥 자동응답 메일뿐이었다고 해요.
그런데요?
실질적인 답변이나 뭐 조사 결과 같은 건 전혀 없었다는 거죠.
자동응답만요. 제미나이 쪽에 보낸 메일은 심지어 존재하지 않는 이메일이라고 반송됐다고 하고요.
참.
본사로부터 이렇게 실질적인 답변을 못 듣는 상황이니까 사용자는 OpenAI가 문제 해결보다는 그냥 사업 확장에만 신경 쓰는 거 아니냐, 뭐랄까 선택적 응답을 한다, 이런 표현까지 쓰셨더라고요.
네, 상당히 답답하셨을 것 같아요. 사실 이런 경험이 사용자들이 거대 플랫폼 앞에서 느끼는 어떤 무력감을 보여주는 단면일 수 있거든요.
그렇죠.
초기 대응이 자동화 시스템에 의존하는 건 뭐 그럴 수 있는데 문제는 그 이후에 실질적인 조사나 소통으로 이게 얼마나 잘 이어지느냐, 그게 관건이겠죠.
네.
이 사용자분의 경우엔 본사 채널이 사실상 막힌 것처럼 보이니까 다른 방법을 찾기 시작하신 거고요.
네, 그래서 결국 OpenAI의 국내 대리인 정보를 직접 찾아내셨습니다. 근데 이 정보 찾는 게 또 쉽지가 않았다는 거예요.
아, 또 그랬군요.
ChatGPT 로그아웃 상태에서요. 회원가입 팝업 제일 아래에 개인정보 관련 문항 속에 아주 작은 글씨로 적혀 있었다고 해요. 사용자분 표현으로는 숨겨져 있었다고 할 정도니까요.
네, 정말 작정하고 찾지 않으면 보기 힘들었겠네요.
네, 국내 대리인인 주 제너럴 에이전트라는 곳이었고 여기 주소랑 연락처, 이메일 주소 openai@generalagent.co.kr을 찾아서 공식 요청 메일을 보내셨다고 합니다.
국내 법규상 해외 사업자도 국내 대리인을 지정해야 할 의무가 있긴 합니다. 근데 그 정보 접근성이 이렇게 떨어진다면 사실 실효성에 좀 의문이 생길 수 있죠.
맞아요.
다행히 국내 대리인인 제너럴 에이전트 측에서는 문의를 잘 받았고 이걸 OpenAI에 신속하게 전달하겠다 이런 확인 메일을 보냈다고는 해요.
아, 그나마 다행이네요.
네, 이 부분은 일단 긍정적이긴 한데 물론 사용자는 실제 문제 해결 과정은 계속 지켜보면서 투명하게 공개하겠다 이렇게 입장을 밝히셨고요.
그쵸? 빠른 응답도 좋지만 결국 중요한 건 실질적인 조치하고 해결이니까요.
맞습니다.
사용자분은 한국이 예전에 왜 SKT 유심 사태 같은 걸로 개인정보 유출 문제에 특히 민감하지 않냐 이걸 언급하시면서 OpenAI 본사가 이렇게 침묵하는 게 마치 사용자를 지치게 해서 그냥 문제 제기를 포기하게 만들려는 의도처럼 느껴진다, 이렇게 아주 강하게 비판하고 계세요.
네, 충분히 그렇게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비슷한 경험을 한 다른 사용자분들께도 침묵하지 말고 목소리를 내달라 이렇게 촉구하고 있고요.
결국 이 사용자분의 문제 제기는 단순히 개인의 불만을 넘어서는 거죠. 글로벌 AI 서비스가 국내 시장에 들어오면서 현지 법규나 사용자 권리를 어떻게 존중해야 하는가 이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겁니다.
네. 기술 발전 속도하고 사용자 보호장치 마련 사이에서 균형점을 찾아가는 과정이랄까요?
그렇죠. 그런 과정에 있는 거죠.
자, 정리하자면요. 한 한국인 사용자가 AI 서비스에서 심각할 수 있는 개인정보 노출 문제를 겪고 본사의 좀 미흡한 대응 후에 국내 대리인을 통해서 소통을 시도하면서 투명성과 책임을 요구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게 단지 한 개인의 문제일까요?
그러게요. 여러분께서도 혹시 이런 AI 서비스 쓰시면서 비슷한 걱정이나 경험을 하신 적은 없으신가요? 글로벌 기업의 서비스가 점점 우리 일상에 들어오는데 이게 국내법이나 사용자 권리를 어떻게 존중해야 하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네. 특히 이 사용자는 국내 대리인 접근성이 낮았다고 지적했잖아요.
네, 그 점이 좀 아쉬웠죠. AI 기술이 우리 삶에 정말 깊숙이 자리 잡는 이 시대에 문제가 생겼을 때 사용자가 좀 쉽게 도움을 요청하고 기업은 투명하게 책임을 다할 수 있는 그런 실질적인 소통 창구는 과연 어떻게 만들어져야 할까요? 이 점을 한번 다 같이 고민해 보면 좋겠습니다.